저는 후보자의 보훈 관련 전문성이나 경험이 많이 부족해 보여서 도저히 지명 이유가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실에 왜 후보자를 지명했는지 문의를 해봤더니 이제 화면에 나온 대로 말씀드리기 곤란하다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뭐 이렇게 무성의한 태도로 국회를 무시하는 이 답변도 문제지만 후보자를 지명한 이유에 대해서 전문성이 경험이 없다라는 비판이 계속 나오는 데에 대해서도 할 말이 없기 때문에 대통령실이 이런 답변을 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렇다고 하면 총장까지 하셨다라는 점을 중요한 지명 이유로 보는 것 같아서 논문에 관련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후보자는 팔십팔 년에 박사학위를 받고 구십팔 년에 대학 교수로 임명되었는데 그 사이 여덟 편 논문 쓰셨죠? 기억이 안 나세요?
네, 제가 기억이 너무 오래돼서 잘 안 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거 보내, 그 자료로 제출해 주신 논문입니다. 화면에도 나오는 건데 이게 여덟 개의 논문을 제출을 하셨습니다. 어, 그 십 년 동안 쓰셨다고. 그 중에서 제가 이 번 자율적 근태관리 시스템이 직무태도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삼 번 부서별 근태관리 시스템에 따른 직무태도 영향 분석. 제목이 너무 유사해서 궁금해서 내용을 찾아봤습니다. 서론 부분인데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완전히 동일한 내용입니다. 세 단락을 그대로 복사한 후 붙여넣기를 하셨습니다. 다른 부분은 어떨까? 논문 전체를 봤더니 서론도 가설도 전개과정도 근거자료도 표현도 결론도 다 똑같습니다. 이 년 전 논문을 그대로 복사한 이후에 표현만 조, 조금 바꿨는데 이 다음에 쓴 논문에서 그 전 논문을 인용한 거다라는 인용 표시도 없습니다. 후보자님, 명백한 자기 표절이죠?
네, 연구윤리 지침이 제정되기 전이라 예, 자기 표절 개념이 명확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까지 신경을 쓰지 못한 것 같습니다.
자기 표절입니까? 신경 쓰지 않으면 이렇게 자기 논문 그대로 복사해서 쓰고 제목만 바꾸면 문제가 없는 겁니까? 학자 윤리로서 문제가 없는 겁니까? 당시 명확한 기준이 교육부 훈령이 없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은 행동입니까?
그 당시에는 조금 다른 그러한 그 연구 윤리에 관한 것이 있지 않아서 네, 요구받는 경우에는 때로는 논문을 제공하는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펼쳐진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우연히 그런 건가 해서 또 찾아봤더니 사 번 탄력근로제 도입에 따른 조직효과, 오 번 탄력근로제 도입에 따른 조직효과 및 근로자 만족도에 관한 연구, 육 번 근로자 만족도에 관한 연구, 동일한 논문이죠.
네.
자기 표절 있으셨죠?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그 당시에 여러 가지 지금 이번 청문회를 계기로 해서 봤는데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 역시 똑같은 사례, 뭐 당시에는 관행처럼 얘기를 하시는데 다른 분들이 다 그렇지 않습니다.
네.
이 보시면 여기도 똑같이 뭐 조사 하나를 바꾸지 않고 그냥 문단씩 이렇게 복사한 게 가득입니다.
네.
마지막인 것 같은데 아닙니다. 또 있습니다. 이 여덟 개 논문 중에 벌써 어, 같은 중복이 두 가지인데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칠 번, 팔 번 조직문화 유형별 종업원의 직무인지도 차이에 관한 연구, 팔 번 조직문화적 특성에 따른 조직성과에 관한 연구. 제목만 아주 다르고 내용은 동일합니다. 이것도 동일하게 자기 표절하신 거죠?
어, 정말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지금 이 시점에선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네,
알겠습니다. 연구윤리 확보에 관한 지침, 후보자께서는 당시에는 없었다고 하는 교육부 훈령에 따르면 이렇게 부동한, 부당한 중복 게재를 연구 부정행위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후보자께서 구십팔 년에 대학에 교수 임용 신청할 때 그때까지 열 개 논문, 아니, 십 년 동안 이 여덟 개 논문 쓰셨는데 임용 신청할 때 근거 자료로 제출하셨죠?
제가 이번 청문회에서 알게 되었는데요. 사실, 사실
아니, 그러니까 제출하셨냐고요. 교수 임용할 때 이게 논문을 실적으로 제출하셨을 거 아닙니까?
원래는 박사학위 논문을 기준으로 해서 신청을 하고 여기에 있는 논문들 중에 에, 그 학회지에 에, 되어 있는 사 번과 칠 번에 대한 논문이 아마 저의 주요 논문입니다.
주요 논문인데
나머지의 경우에는, 나머지의 경우에는 제가 다니는 데에서 제가 그거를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아, 제출 안 하셨냐고요.
사실 이게 나와 있어서 지금 제가 그러는데요.
잠시만요. 지금 보시면 말씀하신 대로 그 두 개 빼고는 다 지금 표절입니다. 지금 제출을 안 했던 것처럼 얘기하시는데 확인해 보시면 그거 확인해서 바로 제출하십시오. 당연히 열 개, 십 년 동안 여덟 개 논문밖에 쓰지 않았는데 그거를 제출 안 하셨을 리 없다고 생각하고, 아니 총장으로 근무하셨는데 이렇게 자기 논문 표절해서 실적으로 교수 임용 신청한 사람 알고 계셨으면 임용하셨을 겁니까? 본인 같은 논문 표절, 자기 표절 있는 사람 총장으로서 임용 신청 받았을 때 어떻게 하셨을 것 같습니까?
제가 그 지금 현 시점에서는 안 되죠. 그러나 그 당시에는
네, 알겠습니다. 그게 우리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업무 방해입니다. 표창장, 추천서 이거 잘못되면 업무 방해로 형사처벌까지 지금을 받습니다.
네, 그 당시에는 연구윤리 지침이
시효가 지나서 처벌받지 않을 뿐이지 연구 지침이 없어도 업무 방해란 건 달라지지 않습니다.
하,
저는 이 전문성도 없는데 이 도덕성과 학자로서의 자질도 없는 후보자 정말 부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다른 부분은 모르겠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그 당시에 에, 하는 관행대로 많은 거를 하고 했는데 너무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관행대로 불법 행위를 저지르신 겁니다. 이상입니다.